안녕하십니까, 동수농원입니다. 여기는 미백 찰옥수수 밭입니다. 4월 한 25일쯤인가 모종을 심어서, 저희는 다 모종을 키워서 그 옥수수 재배를 하는데요. 이렇게 해서 4월 25일경부터 한 열흘 간격으로 한 10번 정도 이렇게, 10번 내지 12번 정도 그렇게 이제 해마다 그렇게 심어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심은 게 이제 요 정도 지금 돼서 요게 한 20일경, 7월 한 20일, 앞으로 한 열흘 안에 수확을 하게 될 겁니다. 지금 뭐 아주 잘 됐네요. 크기도 뭐 대학 찰옥수수에 비교가 안 될 만큼 잘 크고 있습니다. 뭐 대학 찰옥수수가 맛있다고 하는데, 이 강원도 미백 찰옥수수도 대학 찰옥수수 못지않게 맛이 있습니다. 굉장히 맛있고요. 저희는 양이 이제 많기 때문에 냉동 저장을 했다가 이제 연중 판매를 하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는 이제 제일 처음에 심은 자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그 다음에 심고 이쪽으로 쭉 하면서 여기가 1800평 밭인데, 세 번, 아니 1800평 한 6번 정도에 나눠서 심은 밭입니다. 1800평, 300평씩 한 번에 300평씩 심어요. 그래가지고 한 3000 내지 4000평 정도 재배를 직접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농가의 계약 재배도 현재 한 만여 평 정도 다른 농가의 계약 재배를 해놔서 그것도 계속 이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이거를 이제 수확을 하게 되면 직거래 판매로 다 하고, 또 이제 일부는 까서 생으로 냉동도 하고, 스팀에 쪄서 급냉을 해서 냉동 저장을 해서 판매를 합니다. 아직까지는 여기 저희는 이제 이 옥수수밭을 제초제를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관리기로 제초 관리기가 있어요. 제초 관리기로 한 두 번 정도 매주고 나면 이제 옥수수 잎이 자라면서 밑에 풀이 힘을 못 쓰게 되죠. 그래서 저희는 제초 관리기로 이렇게 제초 작업도 다 하고 있습니다. 약은 뭐 물론 한 번도 안 주고요. 약을 안 주기 때문에 가끔 이렇게 벌레 먹은 것도 요 순을 잘라 먹었네요, 벌레가. 이제 벌레 먹은 옥수수도 이제 가끔씩 나올 테고 그러긴 해요. 농약은 전혀 사용하지 않습니다. 찰옥수수에는.
아주 잘 됐어요. 아주 잘 됐고요. 이렇게 아주 뭐 밭뚝뚝한 아주 풀밭이고 완전히 제초제를 안 뿌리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제 수확을 하면서 저희는 이제 이 옥수수 줄기를 수확을 하면 끝나면서 바로 로타리를 쳐버려요. 옥수수집하고 같이. 그러면 이제 그 후작으로 이제 배추 재배를 하는데 배추 재배에 이제 밑거름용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걸 뭐 소를 먹이거나 뭐 자르거나 이렇게 하질 않습니다. 바로바로 수확을 해서 옥수수 때는 밑거름용으로, 배추 밑거름용으로 쓰는 겁니다. 아주 잘 됐습니다. 요거 이제 7월 한 20일경부터 수확을 해서 판매를 하게 되는데, 예전에는 여기 멧돼지가 굉장히 많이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 지역에는 이제 멧돼지 그 포획 기간에 어마어마하게 이제 그 멧돼지를 개체수를 줄였기 때문에 올해는 아마 멧돼지 피해가 아직까지 전혀 없습니다. 아주 다행입니다. 7월 20일경에 여러분들에게 선보여 드릴 저희 미백 찰옥수수, 미백 찰옥수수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